성인 발레 토슈즈 언박싱 영상입니다. 우아해, 알롱제, 토리본 세 종류의 토슈즈를 개봉합니다. 사이즈를 비교하고 착용 후기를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5위입니다. 우아한 발레를 위한 완벽한 선택. 성인 발레 슈즈가 놀라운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80% 할인된 7,700원의 핑크빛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 235 사이즈, 편안함과 아름다움을 모두 갖춘 토슈즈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알롱제 SM8 발레 슈즈 라이트 피치 색상 260mm 사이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착용감과 아름다운 라인을 선사하며 13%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발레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국산 토리본 발레공단 슈즈 피치핑크 230호. 편안한 착용감과 예쁜 디자인으로 발레 실력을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18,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발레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알롱제 알롱제슈즈 SM1 발레화를 만나보세요. 섬세한 발레 동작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토슈즈입니다. 부담없는 가격으로 우아한 발레의 세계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우아한 발레를 위한 토슈즈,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 핑크빛 250 사이즈 토슈즈를 7,700원에 득템하세요. 발레리나.